백구님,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면은 지금까지는 비트코인만 갔다. 이제 비트 조정이 나오면서 alt장이 오지 않을까요? 이런 의견을 제시하는 분들이 있어요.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백구입니다. 비트코인은 어제 7에서 8% 정도 급락이 출현을 하였죠. 이번 달 12월 둘째 주는 비트코인의 조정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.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급락이 출현을 하면서 제가 급하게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. 제가 원래는 자막을 좀 입히면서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자막이 없었어요. 영상을 보시면 알 거예요. 어제 제가 촬영했던 내용이 아마 4시간 봉으로 이 4시간 봉이 마감했을 때 촬영을 했었습니다. 이때 보시면은 우리는 예상했던 급락이었다라고 말씀드렸죠. 제가 상승을 최대 45K 정도라고 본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 근처에서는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재차 말씀드렸고 정확히는 44.7K 부근에서 쭉 조정이 나와주었습니다. 대략 한 10% 정도의 최고점 대비는 10% 정도의 하락이 분출이 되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어제 여기 캔들 보시면 여기서 급하게 말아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주었어요. 급하게 말아 올려주었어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 43K 43,000달러 이 라인을 회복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드렸던 게 어제 주된 내용입니다. 어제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이 하락에 대한 N자형 파동, 이 중앙 지지 라인, 이 구간이 43K가 됩니다. 이 라인을 회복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어제 보시면은 한 번 더 저점을 내리면서 하락이 출현을 하였습니다. 이런 의문이 생길 수가 있어요. 백구님 지금도 똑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. 그 관점? 네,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. 이 43,000불 라인, 이 라인을 회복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다시 재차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생각을 하고 현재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결국 하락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하락을 할 것인가? 네, 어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제가 보고 있는 라인은 이 37K에서 38K 라인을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12D 차트를 보실게요. 이 12D 차트 위쪽에 파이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. 제가 봤던 기술적 분석과도 일맥상통하게 보고 있는데 이 38K 근처 있죠. 여기 부근에서 진하게 네, 압도적으로 매수벽이 생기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기 때문에 38K 근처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염두를 해볼 수가 있는데, 물론 이 12D 차트만 본다라고 해서 무조건 여기까지 하락이 나온다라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이 38K 근처까지 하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강한 매수벽으로 인해서 강한 매수세가 붙을 수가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시 돌아와서 오늘 좀 다뤄볼 내용은 일단 제 유튜브 채널 보시면은 제 최근 유튜브 채널 보시고 따라오신 분들은 잘 대응이 가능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이제 10일 전부터 영상이죠. 비트코인 모두가 이 패턴을 보지만 현실이 되지 않을 것이다. 이게 무슨 패턴이었냐? 10일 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가 10일 전만 하더라도 여기 고점에서 고점을 올려주고 저점이 올라가면서 여기서 뭐 ending diagonal 패턴이라고 하죠. 상승 쐐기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었다. 이런 상승 쐐기형 패턴 끝에서는 급락이 이어진다라고 모두가 분석을 했지만 저는 이 패턴이 만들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현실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. 현재 비트코인의 패턴 모두가 이 패턴을 주목하고 있지만 맹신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돌파가 나왔습니다. 여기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주었어요.
그리고 최근에 다시 급등한 비트코인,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. 5일 전 영상이에요. 모두가 상승을 외칠 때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라고 5일 전에 업로드를 했고, 보시면은 5일 전에 여기 비트코인 고점 찍었을 때 여기서부터는 조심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고점 대비는 대략 한 8에서 9% 정도 하락분이 분출이 되었습니다. 잘 대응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제 영상 댓글에 이런 댓글이 달려요. 백구님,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면은 지금까지는 비트코인만 갔다, 이제 비트 조정이 나오면서 알트장이 오지 않을까요? 이런 의견을 제시하는 분들이 있어요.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또 오랜만에 좀 업비트를 켜봤습니다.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조정을 주고 있지만 최근에 뭐 아발란체 종목을 보시면 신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 이뮤터블렉스도 보시면은 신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내용이 이 비트코인의 이제 지금의 조정이 이 alt의 자금 유입에 영향을 끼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. 네, 다음으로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예요. 보시면 일봉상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음봉으로 쭉 빠지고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상반되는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, 네, 그리고 다음으로 보시는 차트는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예요. 보시면 쭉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랑 반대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 차트가 무조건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는 아니고요. 좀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영어를 좀 직역해서 말씀드리면 crypto total market cap excluding. 여러분 excluding이 뭐죠? 뭐뭇을 제외한 이란 뜻이죠. Top 10. 이게 무슨 뜻이냐? 총 암호화폐 시장에서 시총 top 10을 제외한 dominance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. 봤을 때 코인 마켓캡에 들어가서 시가총액 top 10을 볼게요. 비트코인, 이더리움, 테더, BNB, XRP, 솔라나, USDC, 에이다, 아발란체, 도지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dominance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dominance 차트가 쭉 상승하고 있다. 네, 비트코인 dominance는 하락하지만 알트코인 dominance는 상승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설명드렸으면 여러분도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또한 지금은 알트코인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BTC의 dominance는 하락하고 있는데 알트코인의 dominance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. 그래서 저는 현재 여기서 힌트를 얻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은 다음 화면을 보시면 작년 비트코인 하락의 큰 원인이었죠. FTX 거래소 파산 사태가 일어났을 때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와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보시면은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을 했습니다. 알트코인 dominance는 더 많이 하락했어요. 쉽게 생각하시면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자금이 빠져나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런 그림이 연출됐을 때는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좀 시장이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. 하지만 지금은 이런 모습이 아니죠. 지금은 비트코인이 이 상승 추세에서 살짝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. 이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고 있고 반대로 알트코인 dominance는 상승을 하고 있다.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비트가 조정을 주면서 여기 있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좀 유입되고 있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알트코인에 좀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정도로 좀 저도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, 그렇다면은 백구님 어떤 alt들 위주로 봐야 될까요? 라는 고민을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 대한 해답을 좀 찾기가 어려워요. 특히 이 alt meta나 펌핑 종목을 매번 찾는 거, 또는 이제 메타를 계속 찾아가는 거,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. 확실한 그런
기술적 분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확실한 답을 도출해 내려는 것보다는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거 참고만 해주세요. 현재 alt dominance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죠. 올라가는 것에 만큼 잘 반응을 해주는 종목 위주로 찾자. 반대로, 이걸 반대로 말하면은 현재 alt dominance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반응을 못 해주는, 여기에 대한 반응 못 해주고 추세가 지금 꺾여 있는 alt 종목들은 좀 제외하고 포트를 구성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예를 들어 볼게요. 뭐 아발란체, 이뮤터블 X 보시면은 지금 이 alt dominance가 올라온 만큼의 반응을 잘 해주고 있죠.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지금 이미 많이 올라왔어요. 추세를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도 이미 추세 위로 올라와 있고 이 상승 추세 라인에서의 갭도 엄청 커요. 심지어 뭐 5일선 갭도 지금 보시는 게 이 노란색 선이 5일선이거든요. 5일선에 대한 손절 갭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, 이미 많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은 지금 들어가시기 부담스럽다. 그러니까 이게 안 올라간다는 게 아니에요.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더 가요. 더 가는데 이런 종목들은 손절가가 좀 넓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다른 종목들 보시면서 예를 들어서 아비트럼 같은 종목들 보실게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라인을 그어볼 수 있겠죠. 좀 더 명확하게 이런 식으로 그으면서 이 추세를 깨졌을 때 손절가, 손익비를 따져가면서 좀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더 그래프 종목 같은 경우도 봤을 때 이렇게 상승 추세 라인을 그어볼 수가 있어요. 이런 종목들 추세 깨졌을 때 손절로 대응을 하면서 조금 더 우리가 포트 담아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이런 종목들. 그러니까 제가 포트에서 제외하자라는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이에요. 가스. 이미 보시면은 저희 그려놨는데 이미 많이 올랐다가 지금 추세가 꺾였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런 종목들은 좀 포트에서 제외하는 게 나으셨다. 더 오랜 시간을 끌다가 올라가더라도 올라가지, 지금 이거는 좀 추세가 꺾였다. 이 alt dominance가 올라간 거에 비해서 반응을 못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. 또 아크 같은 종목들도 보시면은 이미 지금 많이 상승을 하고 꺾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종목들을 제외하면서 우리가 지금 알트코인에 집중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좀 예시로 많이 들어봤는데요. 오늘 영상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비트가 조정을 주면서 알트코인 시장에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좋은 이 dominance가 올라가면서 반응을 잘해주는 알트코인 위주로 우리가 집중을 해보면서 포트에 좀 적당히 좀 천천히 담아보자 하는 게 오늘 제 영상의 결론입니다. 네, 여기까지 마치고요. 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